일 번 문장 정도면요. 연습 문제죠? 음. 이제 우리가 기출 문제를 다 풀어보고요. 연습 문제 일 번을 딱 보니까 이 정도 문제 같은 경우는 이십 초 안에 해결해야 된다. 왜? 문장 자체가 쭉 있는데 연결사를 먼저 보니까 that is가 있죠. 즉, 다시 말해서 요약이죠. 답은 어디 나와 있다는 거야? 이 밑에가 나와 있다는 거죠. 그 문장 아니면 밑에가 나와 있죠. 근데 그 문장에서 보니까 뭐가 있어요? so라는 게 있죠. 다시 요약을 해주는 거죠. so 문장만 해결하면 되겠죠. so가 근데 해석이 안 되게끔 꼬아놨습니다, 여러분. 알겠지? 이게 이제 구문력을 물어보는 겁니다. There are only so much time. 많은 시간이 있는 거죠? 어떻게 없는 거야? 자, 그렇죠. only 다음에 so much가 있으면 이게 의미가 바꿔져 버려요. 단지 그렇게 많은 시간만 있다. 이게 아니라, 자, only so much라는 걸 limit amount of야. 한계된 양의 시간이라는 거야. 알겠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시간밖에 없으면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런 뜻이야. 어. 시간이 많지 않아요. To do the things. 뭔가를 하는 데 있어 시간이 그다지 많지 않아요. 자, 어떤 거냐? We wanna do. 우리가 원하는 거죠. In a particular day. 알겠어요? 음, 이 문장입니다. 그러면 자, 전체 문장의 소재는 앞에 보니까 이건 사람으로 연결된 거예요. people이죠. 그래요? 사람이야. 그 다음에 또 they가 있죠. 맞아요? 그 다음에 또 문장 넘겨보니까 자, 또 they가 있죠. people이 있죠. 어, 사람의 관계이니까 사람의 뭔가의 흐름의 문제겠죠. 음, 사람을 어떻게 또 표현하겠죠. 서술하겠죠. 자, it is almost a fact of life. 자, 그것은 삶의 하나의 사실이다 이거죠. 그것이 뭔가? People these days. 요즘 이런 사람들이 are overscheduled. 나 같은 사람이지. Over, 자, committed. 과다하게 뭔가 업적을, 저, 임무를 가지고 있는 거죠. Overextended. 음, 일 많이 하는 거죠. 계속 over죠. And as a result overtired. 자, 여기 보세요. 이 문장 볼까요? 여기 하나, 둘, 셋, 마지막 and지. 이게 없다고 보면 돼, 이렇게. 알겠어요? 요즘 사람들은 이래. 그 결과 overtired 됐다. 라는 것은 is almost a fact of 삶의 하나의 사실이다.
알겠지? 뭔가를 요즘 세상을 어떻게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럼 작자에 뭐가 들은 거야? 설명이야, 논지야? 논지죠. 알겠지? 논설문이네요. 음. They explained. 자, 그들은 자, 설명합니다. 이 사람들이 설명한다는 거죠. 음. 자, staying up the late. 늦게까지 이렇게 계속 남아있는 것은 is the only way. 자, 어떤 way냐, 어떤 방법이냐? Get everything crammed. 잔뜩 어떻게 막 나한테 어, 과중되어 있는 모든 것을 얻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란 거죠. 음, into their busy life. 바쁜 세상 속에서 이러지 못하면 살아가지 못해. 오늘 정말 새벽 네 시까지 먹었어도 내일 여섯 시에 가야 되는 게 출근이야. 지금은 쉽죠? 살아봐. 이제 야, 합격했다. 그래서 이 꾀죄죄한 모습들이 합격을 하면 메이크업이 되고요. 몰라보게 바뀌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면접을 준비하는 두 달 동안 살을 뺍니다. 어, 그지? 예쁜 여학생이 와서 어떻게 교수님 안녕하세요. 딱 안녕하세요. 음, 누구세요? <laughs> 그죠? 어, 내가 어디서 바람 피웠지? <laughs> 이 생각하고 있는데, 어, 저 모르시겠어요? 음, 음, 음 하고 있어야 되지. 빛 받으러 왔나? 근데 학생이더라 이거지? 음, 바뀌어져 있어. 그래서 합격의 기쁨을 딱 누리고 이제 딱 다 보니까 어떻게 미치겠는 거야. 이제 삶의 전선이야. 어. 알겠죠? 정해진 시간에. 그래서 여러분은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것만 하죠. 기업체는요, 대기업체는 죽어요. 음. 여섯 시 딱 퇴근하고 퇴근하려니까 부장님이 퇴근해 가네요. 안 하지. <laughs> 부장님 열 시에 가신대. 음, 열 시까지 했어. 친구한테, 어, 미안해. 오늘 부장님 열 시에 가는데 열 시에 만나자. 그랬는데, 열 시, 아홉 시 정도 되니까 부장님 오늘 술 한잔 하지. <laughs> 그죠? 이제 싸우는 거죠. 안 된다는데. <laughs> 야, 이러면서 이제 사랑이 깨지기 시작합니다. 열 시에 가서 술을 먹고 이제 막 탬버린 치다가 어제가 몇 시에요? 두 시요. <laughs> 그죠? 음, 화장실에 자꾸 이제 오리를 몇 마리 이렇게 잡고요. 일어나니까 여섯 시까지 가는 요즘 대기업체. 나도 한참 그 대기업체 그 출강을 가서요. 강의를 한 적이 있거든. 음, 여섯 시 이십 분부터 토익 강의예요. <laughs> 일곱 시 이십 분까지 하고요. 어, 이십 분 밥 먹고요. 여덟 시 사십 분에 커피 한 잔 마시고 일 들어갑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미치는 거죠. 이렇게 crammed 된다는 거죠. 자, Doctor, 자, Rosberg Note. 자, 이 사람이 인용했습니다. 이거죠? 뭔가를 말했습니다. 서술했습니다. 문장이 서두에 나왔으니까 뒷문장이겠죠? 자, it's twenty. 자, 이건 어떻게 할까? 만약에 이게 분수면 앞에 것은 분자는 기수로 읽어요. 분모는 소수로 읽어요. twenty-four sevenths 이렇게 해야 돼요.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는 out of로 붙이면 됩니다. 둘 다 소수로. twenty-four out of seven. 됐어요? 음. Society now. 지금 어떻게? 자, 칠분의 이십사니? 이십사분의 칠이니?
어, 이건 twenty-four seven이야. 알겠어요? 자, 그냥, 그냥 quo, quotation이 나왔으니까 그냥 갑시다. 알겠죠? 즉, that is, 즉, you have the internet, television, and radio twenty-four hours a day. 자, 이렇게 이십사 시간 동안 이런 게 접촉해져 있다 이거죠. 바빠요, 안 바빠요? 그리고 이게 seven days a week, 일주일에 이게 칠 일 동안 다 그렇다 이거지. 어. 그래서 과중의 업무에 눌려 있다는 게 지금 어떻게 주제 문장이죠? 그래서 everything can keep you. 자, everything 그랬어요. 모든 것은요. keep은 몇 형식 동사? 오형식 동사죠. 모든 것들이 can keep you distracted. 자, from the time, 시간으로부터 어떻게? distract는 어떻게? 흩어지게 한다 이거죠. 음, you need to sleep. 당신이 잠을 필요하는 이런 시간에 어떻게 뒤죽박죽하게 만든다 이거지. 됐어요? 음. 자, 또한 플러스 also에다가 플러스에다가 also 써놓으세요. 첨가지요. 또한 플러스 people are working harder. 더 많이 일하고요. Working more job. 더 많은 직업을 가지고요. Trying to squeeze in. 자, 이렇게 어떻게 밀어붙여집니다. 이 말이겠죠? In more family time. 가족 시간. 그리고 more leisure time and so forth. And 자, 이렇게 좀 쉬려고 하면 가족들과 leisure time도 해야 되고요. 어떻게 어, 가족들하고 또 행사도 해야 된다 이거지. 이런 거에 가득 차 있다 이거지. So 그래서 only so much time. 이해됐어요? 여기가 핵심 어구라는 거예요. Only so much time. To do the things. 뭔가를 할 시간이 어떻게 한정되어 있다죠? We wanna do. 우리가 할 시간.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되어 있는 문장이네요. In a on particular day. 특정한 날 우리가 하기를 원하는 것들에게는 시간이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라는 문장입니다. 자, 그래서 뒷문장에 어떻게 뭐가 나왔다? That is why가 나왔죠? 그 다음에 또 어, that's why가 나왔고 so가 나와 있는 문장이니까 요약 문장에 결론이 잡혀져 있는 문장의 형태죠. 자, 그래서 반복 어구는 몇 개였다? 하나였죠. 음. People이기 때문에 우리가 시간적 변화, 서술적인 관점에서 보겠죠. 답은 자, 뭡니까? 삼 번이죠. 음. Too many activities, too many little time to rest. 너무 많은 일과 너무 어떻게 휴식 시간이 적은 거에 대해서 나와 있죠. 일 번은 뭡니까? Two general type of sleep related disorder. 자, 잠자는 거에 관련된 순서에 어떻게 두 가지 전형의 타입이죠.
그 다음에 pattern of sudden, 갑작스러운 유형이라는 거야. <clears throat> 자, 잠자는데 어떻게 attack이죠? 잠자는 거에 대한 어떻게 갑작스러운 패턴들. 자, 그 다음에 insomnia는 어떻게 불면증이죠. 자, how people, 불면증과 사람들이 how people find it difficult to sleep. 자, 어,
잠이 힘들어.
어떻게 사람들이 발견합니까 이거지. 자, 사람들이 발견해요. 뭘? 잠자는 것이 어렵게 발견한다 이거지요. 음, 그러니까 잠을 잘 못 이루게 하겠다 이거지. 불면증. 이런 내용 없죠? 음, relationship, 관계인데요. Between sleep and work performance. 잠자는 것과 일의 퍼포먼스 사이에서의 관계. 자, 답은 몇 번으로 간다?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